일상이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마크 맨슨의 신경끄기의 기술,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제목을 보면 다소 재미있게 돼 있잖아요. 시니컬한 느낌. 그리고 책을 초반에 읽어보면 문체도 가볍고 재미있게 쓰려고 한 그런 경향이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이 책을 가볍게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빨리 읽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 책을 접했는데, 읽다 보니까 굉장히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책이구나. 우연히 좋은 책을 만나게 되는 그런 기쁨, 그런 것들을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몇 가지 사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못과 책임이라는 부분, 가장 큰 인상을 받았던 부분인데, 누군가의 잘못이나 어떠한 상황, 환경으로 인해서 우리가 고통을 겪는 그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잘못은 우리의 잘못은 아니죠. 당신의 잘못이 아니야. 너의 잘못이 아니야. It's not your fault. 어떤 영화가 떠오릅니까? Good Will Hunting이라는 그런 영화가 떠오르죠. 맷 데이먼이 어린 시절에 부모의 학대, 그로 인해서 상당히 깊은 고통을 겪잖아요. It's not your fault. 그러나 책임은 당신의 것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잘못은 당신의 것이 아니지만 그로 인해 어떠한 일이 생겼다 하더라도 그 모든 것의 책임은 당신의 것이라는 거예요. 아니, 내가 잘못도 안 했는데 그게 왜 내 책임이야? 이렇게 항변할 수가 있죠. 하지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삶이라는 게 당신의 것이기 때문이고, 삶의 게임이라는 게 무한 반복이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누군가의 잘못으로 내가 피해를 입고 내 인생이 망가지거나 심각한 균열이 온 거예요. 안 돼. 파토. 다시 시작해야 돼. 이러한 게임의 룰이라면 잘못한 사람한테 다 뒤집어 씌워서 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의 잘못, 환경, 상황으로 인해서 나에게 혹독한 시련이 찾아왔다 하더라도 그러한 것들에 대한 책임은 나의 것이다. 제가 아모르 파티 영상에서 예를 들은 부분인데, 시골의사 박경철 씨 책에 나온 그런 사례를 예로 들었어요. 굉장히 미모의 20대 여성인데 고속도로에서 트럭이 그 차를 아예 그냥 밟고 지나간 거예요. 그래서 병원 응급실로 왔고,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는 다리를 절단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20대 여성으로서 다리가 절단된 거예요. 처음에는 현실을 인정하지 못하고 그 트럭 기사에 대해서 막 증오, 분노를 표출하는데, 어떤 퇴원을 하고 일정한 시간이 지난 이후에 의사에게 인사를 오게 됩니다. 다리가 절단된 상황에서 밝게 웃으면서 미니스커트를 입고 왔다고 합니다.
그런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 있겠죠. 자, 나의 잘못은 아니지만 내가 다리가 절단된 상황, 이거는 온전히 나의 삶이기 때문에 나의 책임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평생 그 트럭 기사를 막 저주하면서 뭡니까? 결국 내 삶을 망치는 거죠. 내가 그렇게 살아갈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연인에게 버림을 받았다, 부모의 잘못으로 유년 시절에 고통을 겪어서 내가 지금 이렇게 됐네, 사기를 당해서 이렇게 됐네, 사고를 당해서 장애를 얻어가지고 이렇게 됐네, 이렇게 억억대다가 그냥 억하고 인생이 그냥 훅 가버린다는 거죠. 그리고 삶이라는 것이 그런 우연적인 요소가 도처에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물론 나는 평생 그런 일이 없어야 해, 뭐 그렇게 살면 좋겠지만 그렇게 살아갈 확률이라는 건 거의 빵 프로에 가깝잖아요. 우리의 삶이라는 게 주변을 다 둘러보면. 그래서 이 잘못과 책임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깊이 숙고해 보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삶의 출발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관점에서 다시 한번 언급을 드려봤습니다. 외적인 조건 vs 내면의 결단. 얼마 전에 회복 탄력성이라는 책에서 다뤘던 내용이잖아요. 행복이 외적인 조건에서 오느냐, 내면적 결단에서 오느냐. 자, 외적인 조건을 기준으로 둔다면 그거는 우리가 그 조건을 숭배하는 것이고 평생 그것의 노예로서 살아가는 것일 뿐이다. 행복은 내면의 결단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다. 그 사례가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메탈리카에서 쫓겨난 데이브 머스테인의 사례예요. 데뷔하기 전에 느닷없이 쫓겨난 거죠. 처음에는 우울했다가 막 분노를 느끼는 것이고, 내가 더 성공해서 나를 쫓아낸 저들에게 복수를 해야지 이를 악물고 노력을 하죠. 자기도 메가데스라는 그룹을 결성을 해서 열심히 연습하고 작곡하고 노력해서 2,500만 장을 판매하는 전설적인 그룹으로 성장을 시키게 됩니다. 대단한 성공을 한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자기를 쫓아낸 메탈리카는 1억 8천만 장을 판매하는 전설 플러스 전설의 그런 그룹이 된 거죠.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데이브 머스테인도 굉장한 그런 성공을 한 인생인데 자신을 실패자, loser라고 여기고 우울해하고 비관을 하는 거죠. 그 이유는 뭐냐면 메탈리카가 자기보다 더 잘 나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림받은 기억만이 평생을 좌우하게 됩니다. 메탈리카보다 더 성공하겠다, 이런 외적인 조건을 기준으로 설정한다면 이렇게 평생을 버림받은 그런 기억의 노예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 이런 사례가 되는 것이고, 자, 두 번째 사례는 비틀즈에서 쫓겨난 피트 베스트의 사례인데 드러머였다고 해요. 느닷없이 쫓겨난 거예요. 뭐 인물도 가장 좋았다고 하는데 쫓겨나서 뭐 술에 빠져 살고 우울증에 걸리고 자살 시도까지 했는데 엄마가 말려서 성공하지는 못한 거죠. 근데 피트 베스트는 이후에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내가 계속 비틀즈의 멤버였다면 지금처럼 행복하지는 못했을 겁니다. 왜냐? 쫓겨났기 때문에 지금의 아내를 만나고 결혼해서 아이들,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됐다는 거죠.
세계적인 그룹 비틀즈의 멤버였다면 어떻게 됐겠어요? 그러한 세계들, 그런 명성 속에 취해가지고 흥청망청. 사실 음악은 좋지만 우리 퀸의 프레디 머큐리 같은 경우도 삶은 굉장히 불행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예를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난 쫓겨났기 때문에 다른 것에 가치를 두고 삶을 다른 방식으로 평가할 수 있게 되었다. 행복해졌다. 이러한 내면의 결단이 행복을 만드는 진정한 조건이라는 거 아주 잘 살펴볼 수 있는 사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실용적 깨달음, 저자가 이제 프롤로그에서 이야기하는 부분인데, 우리 삶에는 반드시 이런 실용적 깨달음이 전제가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책 전체의 어떤 요약 정리라고 할 수 있죠. 실용적 깨달음이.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거, 삶이라는 거는 늘 어느 정도 고통스럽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무슨 일을 하고 어떻게 살아가든, 자, 실패, 상실, 후회, 그리고 마지막에는 죽음이 찾아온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된다. 그러니까 인생이 고통이고 종국에는 죽음이 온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된다. 어떤 일을 하던 무슨 일을 하던. 빌 게이츠, 스티브 잡스, 브래드 피트 예를 들고 있어요. 우리가 봤을 때 완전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처럼 생각이 되는데 그들도 실패, 상실, 후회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삶이 우리에게 던지는 이런 고난을 순탄하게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천하무적이 될 수 있다. 이게 바로 실용적 깨달음이 됩니다. 얼마 전에 다뤘던 회복 탄력성, 그 개념과 완전히 동일한 개념이죠. 어떠한 삶의 조건도 긍정할 수 있는, 그래서 어떻게 되죠? 내가 어떠한 도전도 두려움 없이 해낼 수 있다는 거죠. 신경 끄기의 전제와 결과. 결국 여기서 신경 끄기는 중요하지 않은 일, 사소한 일, 하찮은 일에 신경 쓰지 말아야 된다. 그런 의미죠. 아주 심플하게 이야기하면 그러한 신경 끄기야말로 여러분 삶을 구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신경 끄기를 할 수 있으려면 이런 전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뭐냐면, 자, 첫 번째는 세상이 엉망진창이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근데 사실 세상이 과거보다는 한결 정리된 그런 상황이죠. 제가 얼마 전에 자산어보라는 영화를 봤는데, 그 시대의 그 탐관오리들의 그 수탈 이런 것들 보면은 정말 엉망진창의 엉망진창. 그것에 비한다면 지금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정돈돼 있다고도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항상 엉망진창이고 내 삶의 일정 부분을 다 세상 탓을 하는 거죠. 이 세상이 이래서 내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돌직구를 던지면서 비판하는 분이 바로 우리 얼마 전에 살펴봤던 질서 너머 그 책의 조던 피터슨 교수죠. 세상은 원래 그런 것이다. 그 위계 질서조차도 문화라기보다는 자연의 일부분이다. 물론 우리가 그런 것들을 그냥 있는 대로 받아들이고 순응하고 엉망진창이고 계속 내비두고 이렇게 살자는 그런 차원의 이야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내 삶의 부분들을 이것 때문에 그래, 이 세상이 이래서 그래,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래도 괜찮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된다. 엉망진창이어도 내가 살아가는 세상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까 잘못과 책임 개념으로 본다면 그것도 내 책임이 되는 거죠. 극한의 ownership, 그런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신경 끄기의 결과 어떤 것들을 얻을 수 있는가? 자, 신경을 끈다는 거 뭡니까? 두려움이나 부담, 이런 것들에 대한 신경을 끈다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마음 편안하게 과감하게 도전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변에 보면 어쩌다 한번 신경을 안 썼는데 그냥 그러다가 그냥 엄청난 성공을 이룬 사람들, 여러분들도 다 봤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막 온 신경을 집중해서 반드시 이루어야지 한다고 이룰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편안한 마음에서 큰 성공을 이루어내듯이 신경 끄기의 패러독스, 뭐 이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경 끄기의 이제 기술인데 세 가지로 저자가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세 가지는 사실 다 똑같은 얘기예요. 자, 일단 신경 끄기는 불가능하다. 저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책을 쓰기 위해서 뭐 신경 끄기라는 개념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인간의 구조상 신경을 안 쓴다는 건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생존을 위해서 진화해온 구조상, 아니 뭐 신경을 써야죠. 저기 호랑이가 오는지 사자가 오는지 신경을 써야지 살아남지, 신경 안 쓰고 살아남을 수 없잖아요. 자, 근데 신경을 이제 어떻게 써야 되는가? 그게 이제 신경 끄기의 기술인데, 첫 번째는 진짜로 중요한 것에 쓰기 위해서 신경을 아껴야 된다. 두 번째는 무의미하고 하찮은 것을 의미 있는 것으로 대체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내 똑같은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의미 있는 것을 채우면 무의미하고 하찮은 것에 신경을 안 쓰게 될 수 있다. 그런 부분이고, 세 번째는 단순화 과정을 통해 참된 행복을 얻는 거. 이것도 똑같은 과정입니다. 단순화 과정이라는 게 뇌의 에너지를 아끼는 부분이 되는 거죠. 우리가 계속 뭐 이렇게 자기 개발도 하고 또 경험도 쌓아가면서 나이도 들어가면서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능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점점 우리가 또 신경도 줄어들고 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가치 있는 부분을 위해서 남겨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게 가치가 있습니까? 가족을 위한 시간, 뭐 절친, 또는 취미생활, 또는 나의 강점, 이런 것들을 발현할 수 있는 그런 대상들을 위해서 신경을 남겨놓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걸로 충분하다는 것, 그것을 알아가는 것, 그게 정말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런 모든 내용들이 얼마 전에 다뤘던 이 회복 탄력성의 내용과 너무도 일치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다양한 각도에서 동일한 이야기, 동일한 진리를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